티끌 하나 없이 눈이 부신 나의 세상을 보면 참 아름다워라. 향기로운 꽃 우뚝 솟은 나무 옆에 보이는 빌딩도 너무 예뻐라. 어떻게 이렇게 나 예쁠 수가 있는지. 누군가가 없었다면 가능이나 했을지. 하지만 저기 저 끝에서 여기를 지나서 반대편 끝까지 복잡한 일상은 가득해. 어쩌면 전쟁 그게 전쟁이지만 아름다운 걸 보려면 한 발자국만 뒤로 빼. 복잡한 일상 가득한 일상에만 빠져있으면 절대로 볼 수가 없어 아름다운 것. 그때 내가 가야 할 곳 스탑. 주님은 내 피난처, 주님은 내 피난처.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영복장로교회 청소년교역자 Choi Jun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오늘 10월 2일 금요일 함께 읽을 성경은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두려운 분이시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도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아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다시 우리 자신을 여러분에게 내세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사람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고 외모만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대답할 말이 있도록 여러분에게 우리를 자랑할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제정신이 아니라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제정신이 아닌 것이며, 우리가 정신이 온전하다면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 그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확신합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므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들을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분을 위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그 어떤 사람도 세상의 관점으로 알지 않겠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세상의 관점으로 알았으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신과 화목시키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을 하나님 자신과 화목하게 하셨으며 사람들의 죄를 묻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말씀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일하는 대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 여러분을 권하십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죄가 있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느 날 식당에서 국밥을 사 먹는데 맞은편 테이블에서 식사하시는 중년의 남성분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 아저씨랑 눈을 딱 마주쳤는데 혹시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나요? 어디서 야려, 눈 깔어 이러실까요? 난 좀 여러분 나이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소위 우리 남자친구들 혹시 요즘에도 그런 말 쓰나요? 갑바라고 하잖아요. 가슴 근육 키워가지고 딱 내밀고 다니면서 사람들 눈 마주치면 절대 피하지 않고 눈에 힘주고 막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식겁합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그때는 어른들이 제가 무서워서 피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커서 어른이 되니까 무서워서 피하기보다는 쳐다본 줄도 사실 잘 모르겠고 큰 관심도 없고요. 만약 싸움이 나더라도 맞을까봐 무섭기보다는 그 어른들이 순간 욱해서 우리 청소년들을 또 바보처럼 때릴까봐 어른이 돼가지고 중딩고딩이랑 싸운 게 뭔 자랑이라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 때문에 싸우지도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알아야 돼요. 진짜 어른들 무섭습니다. 결코 만만한 사람들 아니에요. 특히 가장 무서운 사람이 남자들 중에서 총각들 아니요. 아빠들이 제일 무서워요. 자식이 있기 때문에 아빠들 화나는 거 화나면 정말 무섭습니다. 알아야 돼요, 우리 친구들.
그 식당에서 중년의 남성, 그 아저씨랑 딱 눈이 마주쳤을 때는 어렸을 때랑은 좀 다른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직장도 다니고 또 삶이라는 치열한 전쟁터에서 마주하는 성인들끼리 서로 공감이 되는 그런 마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잠시나마 쉼을 얻는 그 점심 시간이었기 때문에 뭘 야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참 서로 수고하고 하는 삶을 살고 있다. 서로 격려하는 눈빛으로 딱 마주친다 하더라도 그냥 웃음이 먼저 눈빛, 미소를 먼저 날려주고, 물론 그때 딱 눈 마주쳤을 때는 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눈을 딱 깔았던 것 같아요. 왜? 좀 어른이니까 왠지 세 보이는 거예요. 물론 아저씨가 구수해 보이고 또 착해 보이시기도 한데 이게 좀 어른이 되면 알거든요. 다 이게 좀 웬만한 사람이 아닐 거야. 그런 것. 근데 또 맞은편 테이블이니까 계속 보이잖아요. 그런데 왜 그렇게 또 마음에 이렇게 막 눈물이 날 것만 같은지 또 그땐 그러더라고요. 무슨 또 저보다 훨씬 어르신들이 겪는 어떤 갱년기가 온 것도 아닌데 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한 그릇, 국밥 한 그릇 먹으려고 우리가 그렇게 치열하게 또 서로 시비 걸고 싸우면서 살았나, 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좀 그런 거 필요 없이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게 살면 참 이 세상 참 좋을 것 같은데, 뭐하러 그렇게 눈에 힘주고 목에 힘주고 그럴까, 그런 생각이 그때 당시 좀 많이 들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그래야 알아먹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눈에 힘주고 또 목에 힘주고 또 여러 추천서 받아가면서 사도 바울 못 알아주는 사람들 마냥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또 이렇게 힘줘야 할 때가 또 있는 게 또 세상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제가 이렇게 좀 말하는 거에 어떻게 공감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시나요? 이 돈이라는 게 뭐지? 인생이라는 게 뭐지? 사람이라는 건 어떻게 존재하고 있을까? 사춘기 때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거든요. 저도 그랬고요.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진지한 마음을 가진 분들은 그런 생각이 충분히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세상을 어떠한 관점에서 봐야 할지 고민해야 할 때가 사춘기라는 것이죠. 몸이 달라지기 때문에 눈도 이거를 어떻게 내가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할지 좀 그런 혼란한 속에서 어른과 아이의 중간 그 시기에 있어서 세상에 대한 그 관점이 완성되는 시기가 사춘기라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학교에서든 세상 아이돌들을 보면서 좀 싸움도 잘하고 또 짧은 치마도 입어야 좀 나가주는 것 같고 막 그러한 관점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어른들의 어떠한 모습들, 조금은 많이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보면서도 또 계속 그렇게 보여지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아마도 세상적인 관점이 그 눈에 딱 박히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관점으로는 예수님도 하나님도 또 어른들도 제대로 이 세상도 알 수가 없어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11절에 보면 바울이 고백하길 하나님은 참 두려운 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으로 관점으로는 하나님이 어때요? 무섭나요? 두려우세요? 말은 무섭다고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정말로 경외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몇몇 친구들에게 한번 도전을 준다면, 정말 두려운 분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말씀 기도 생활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나 교육자들, 그리고 여러분들을 섬기는 선생님들, 그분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이라, 저 바울처럼 세워진 종이다, 이렇게 믿으신다면 정말 그렇게 믿고 잘 따라와주고 섬기는 우리 친구들도 있지만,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종이라 생각한다면, 그리고 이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곳이라고 믿는다면 아마 여러분들의 많은 그 생각과 행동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 숙제는 잘하죠? 무서운 선생님 말씀 잘 듣잖아요? 아마 여러분이 더 커서 취업하고 그러면 일도 잘할 겁니다. 부장님 말씀 잘 듣고 팀장님 말씀 잘 들을 거예요. 그거요, 정말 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이상하게 교회는 만만해. 그건 뭐냐? 하나님 만만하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집에서 만나는 부모님이 너무 만만해. 생각해보면 부장님이나 선생님한테 하는 만큼만 우리 부모님들한테 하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공손한 친구들이야. 그쵸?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아빠들이 제일 싸움 잘한다고. 사실 바깥에서는 얼마나 무섭고 그런 분들인데 여러분들 아빠 어때요? 아빠 만만하죠? 아빠 머리카락 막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많이 아빠 봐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니까. 근데 이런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아니, 난 부모님 말도 잘 안 듣고요. 선생님 말도 잘 안 들어요. 이런 친구들이 혹시 있나요? 그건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그건 맞아야 돼. 내 눈에 띄면 진짜 맞을 수도 있어요.
농담 반 진담 반입니다. <laughs> 하나님을 보는 그 관점, 우리의 관점이 정말 제대로 된 관점이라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관점을 갖고 있는 성도라면 우리의 행동은 많은 부분에서 달라질 것이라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한테 같이 나누고 있는 말이지만 여러분 너무 아우 왜 이렇게 오늘따라 송편을 별로 못 드셨나? 이렇게 전도사님 좀 그래? 뭐 이런 마음도, 이거 내 큐티입니다. 내 큐티. 나한테 하는 소리예요. 염두하시고 16절을 보면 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세상의 관점으로 알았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세상 관점에서 보면요. 여러분 예수님 세상 사람들 어떻게 본지 알아요? 그냥 착한 사람으로만 봐요. 만만한 사람으로만 봐요. 그냥 도덕적으로 착한 사람. 그렇게만 예수님을 이해한다면 큰일 납니다. 예수님 진짜 싸움 잘해요. 무서운 분이에요. 뭐 싸움이 아니지. 이 세상을 만들고 주물러 가시는 분인데 우리 예수님 진짜 이 이름마저도 쉽게 꺼낼 수 없는 두려운 그 이름인데 저부터도, 교육자인 저부터도 하나님 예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다시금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금 그 국밥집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 국밥 먹으면서 마주친 아저씨, 그 어르신, 그 어르신의 눈빛을 보며 그 먹는 모습을 보며 제가 왜 그렇게 괴로웠을까 생각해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때 당시 제가 관점이 바뀌고 있었나 봐요. 서로를 볼 때 막 경쟁 상대로만 여겨지고 나한테 유익이 될 때만 존귀하게 여기고 굽신거리고 또 나에게 아무런 쓸모가 없어 보이고 또 나를 아무리 섬겨준다 하더라도 만만해 보인다면 보였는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나의 관점이 바뀌고 모두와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싶다는 마음이 막 그때 들어왔나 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강권해서 제 마음에 강권이 하셔서 그런 보는 관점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좀 하나님 좀 무서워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두려운 분이냐면 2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 그래, 우리 준이 죄지었구나. 아유, 그럼 안 되지. 그냥 죄 없다고 해줄 테니까 다시 한번 우리 잘해보자. 화이팅! 이런 분 절대 아닙니다. 그 죄값 다 치르게 하세요. 예수님께 우리 죄를 다 씌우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부으셨어요. 박살을 내셨다고요. 그래서 우리 구원은 공짜가 아닙니다. 값이 치루어졌어요. 아주 비싼 값이 치루어졌어요. 그 값을 치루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치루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얻은 우리로서는 공짜처럼 여겨진 거겠죠. 근데 그 공짜처럼 여겨지니까 하나님을 만만하게 보는 경향이 있다니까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서 고생해서 여러분 밥 먹이고 재워주니까 다 공짜 같죠? 아니요, 부모님 힘듭니다. 값을 치르니까 우리가 지금 그렇게 편하게 먹는 거예요. 우리의 보호자, 할머니, 부모님들이, 우리 어른들이 값을 치르니까 우리가 편하다고요. 어른들이랑 눈 마주치면 먼저 눈 까세요. <laughs> 우리의 관점이 새롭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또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지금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서로를 볼 때, 아이, 뭘 야려 이런 게 아니라 주님의 눈으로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도 무슨 고향, 추석 연휴인데 명절날 용돈 주는 삼촌 할아버지 마냥 오랜만에 봐서 뭐 주일마다 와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철저하게 따라야 할 주인으로서 섬기는 것이, 그 눈으로 하나님을 봐야 돼요. 그 눈 없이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혹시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죠. 믿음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또 어떤 신앙생활 아니겠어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그걸 경고하셨어요. 미안합니다. 이거 지금 내 큐티예요. 나한테 하는 소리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서로를 존중히 여기는 그 관점을 갖자고. 그래야 새로운 피조물임을 우리 스스로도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나한테 하는 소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얼른 마무리해야겠네요. 주님의 평화 그리고 주님의 눈을 갖는 하루 되시길, 우리 청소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티끌 하나 없이 눈이 부신 나의 세상을 보면.